네, 안녕하세요. 서초대학교에서 지방의원 되볼과를 개설한 윤범기 학과장입니다. 제가 학과장이지만 제가 강의를 하는 건 아닙니다. 이번 지방선거에서 많은 청년들이 그 구의원이나 시의원, 군의원 혹은 도의원 등 지방의원으로 당선이 됐습니다. 그래서 저는 신촌대학교부터 이태원대학교까지 다양한 대안대학을 운영하면서 구의원 되볼과, 또 청년을 위한 정치학과, 뭐 이런 그 직접 청년 정치인들의 목소리를 들어볼 수 있는 그런 기획강좌를 열어오고 있는데요. 이번에는 벌써 시즌 다섯 번째입니다. 그래서 지방의원 되볼과라는 제목으로 요번 지방선거에 당선되신 어, 지금 맹활약하고 있는 네 분의 청년 정치인을 모시고 이야기를 들어볼 건데요. 어, 일 강은 바로 이 서초대학교의 어, 총장을 맡아주신 허은 서초구 구의원님께서 직접 일 강의 문을 열어주실 거고, 이 강은 관악구에서 서울대 총학생회장을 지내시고 관악구 지금 구의원으로 활동하고 계신 이경환 구의원님이 이 강의 내용을 맡아주시겠습니다. 그리고 삼 강은 되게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요. 강남구에서 삼선 구의원이면서 또 최연소로 구의회 의장까지 하고 있는 이관수 강남구 의회 의장님께서 삼 강을 맡아주시고, 그리고 사 강은 경기도 도의원, 사실 요 앞에 세 분은 기초의원이고 어, 신정현 의원님은 광역의원이죠. 어, 뭐 잘 모르시겠지만 약간 좀 다릅니다. 그래서 이제 어, 신정현 어, 구, 어, 도의원께서 오셔가지고 어, 사 강을 해주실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매주 삼 월 동안 매주 수요일 저녁 일곱 시에 네 명의 청년 정치인들의 목소리를 직접 들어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, 사실 우리가 국회의원이나 뭐 유명한 뭐 대통령이나 어, 대선 주자급의 정치인들의 목소리는 누구나 쉽게 들을 수 있고 언론을 통해서도 쉽게 접할 수 있지만, 사실 우리 청년들이 직접 만날 수 있고 또 우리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건 오히려 우리, 우리에 가까이 있는 지방의원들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지방의원들의 목소리를 쭉 들어볼 수 있고, 또 이분들이 지방의원만 평생 하실 게 아니고 젊어서부터 지방의원을 하는 분들은 되게 지방의원으로부터 시작해서 나중에 뭐 국회의원을 도전한다든가 지자체 장에 도전한다든가 뭐 결국 뭐 대통령이 될 수도 있겠죠. 그래서 먼 미래에 대한민국을 이끌 리더가 될 그런 청년 정치인들을 만나볼 수 있는 좋은 기회다. 아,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많이들 참여해 주시면 좋은 강좌를 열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